추워. 춥다니까. 이거 목도리라도 하고 가. 뭐가 그렇게 급해. 이것만 둘러줄게. 왜 이렇게 짜증일까? 너 추운 거 싫어하잖아. 걱정돼서 그렇지. 당연히 걱정하지. 새삼스럽기라니 무슨 말이 그래. 알겠어. 얼른 들어가자. 뭐 마실래? 응? 아니, 너 아메리카노 좋아하는 건 알지. 아는데 그냥 혹시 오늘은 다른 거 마시고 싶을까 봐. 주문하고 올게. 잠깐만 있어. 자, 여기 샷 하나 넣은 아메리카노. 너 여기 커피는 쓰다면서 꼭 샷 줄여서 마시잖아. 자기야, 오늘 하루 종일 나 안 쳐다보는 거 알아? 나 좀 봐주면 안 돼? 얼굴 보고 싶어. 피곤해서 그래? 많이 피곤하면 그만 집에 갈까? 괜찮아? 하나도 안 괜찮아 보이는데. 혹시 어디 안 좋은 건 아니지? 약 사다 줄까? 병원 갈래? 아, 됐어? 알았어. 아프면 꼭 말하고. 어, 눈 온다. 그럼 우리 눈 보러 나갈까? 눈 좋아하잖아. 나가서 보자, 자기야. 귀찮아하지 말고, 응? <laughs> 아, 예쁘다. 어때? 막상 보니까 좋지? <laughs> 작년 겨울에 너랑 눈사람 만들던 거 생각난다. 응? 작년 아니라고? 아, 재작년이었나? 늘 너랑 보내서 헷갈렸나 봐.
여전히 기분 안 좋아 보이네. 혹시 나한테 할 말 있어? 할 말 있으면 해줘. 걱정된다. 추우니까 들어가서 얘기할까? 언제부터 추운 걸 이렇게 걱정했냐고? 그게 무슨 소리야, 자기야. 평소엔 관심도 없더니 갑자기 어디 아프냐고 물어보는 것도 어색하다고? 아, 이제 와서라니 그런 말이... 아니다. 미안해. 내가 너무 이기적이었지. 그동안 너가 그렇게 느낀 줄도 모르고 내 생각만 했나 봐. 그래도 손만 잡으면 안 돼? 손 시리잖아. 작년 크리스마스에 뭐 했는지 기억나냐고? 우리 뭐 했더라? 많이 바빴었지? 내가. 그때 딱 프로젝트 끝나고 이직 준비하고 하느라고 정신이 없긴 했던 것 같아. 많이 힘들었어? 그래도 이제는 옮긴 직장도 적응 잘 했고 당분간 바빠질 일 없을 거야. 내가 앞으로 더 신경 많이 쓸게. 응? 언젠가 또 바빠지면 그렇게 내팽개칠 거 아니냐니. 앞으로 그럴 일 없게 할게. 그때 너무 울어서 마음을 다 써버린 것 같다고? 어떻게 해야지? 내가 뭘 어떻게 해야 돼? 어? 알려주면 안 돼? 너무 미안하고 내 자신이 밉고 시간을 돌리고 싶은데 네가 나 떠난다고 할까봐 무서워서 아무 생각도 못하겠어. 오늘처럼 하루 종일 짜증내도 좋고 나 안 봐줘도 좋으니까 지금처럼 옆에만 있게 해주라.
나 아직도 너 많이 좋아해.